김영애 씨는 불륜, 큰 성공, 이혼, 재혼, 사업 실패, 질병, 복귀 등의 우여곡절을 겪고 결국 굴곡진 삶을 마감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정말 소중한 두 배우를 잃었습니다. 배우 김영애와 배우 김주혁이 안타깝게 사망을 했기 때문입니다. 배우 김주혁은 안타까운 사고로 사망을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충격이 상당했으며, 김영애 역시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을 통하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종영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안타깝게 사망을 했기 때문입니다. 김영애 씨는 사망 원인은 췌장염의 재발이라고 한다. 이천십이 년 큰 수술을 받고 회복하였다고 하며 수술 후에 변호인과 카트, 월계수 양복점에 출연하며 수술 이후 연기에 대한 더 큰 갈증과 열정을 가졌다고 한다. 하지만 월계수 양복점은 유작이 되었다. 김영애는 천구백칠십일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로 연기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데뷔 첫해 수사반장을 시작으로 천구백칠십삼 년 민비 역에 캐스팅되는 등 일찍부터 톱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김영애는 많은 이들이 진정한 배우라고 부를 정도로 좋은 작품에 많이 출연을 했으며 뛰어난 연기력으로 많은 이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김영애, 안타깝게도 천구백칠십육 년 간통죄로 구속되었던 전력이 있는 과거는 지울 수가 없네요. 김영애 간통죄라고 검색만 해도 이렇게 버젓이 찾아지는 기사들이 있으니 칠십오 년 유월에는 배우 김영애가 구속됐다. 밴드 마스터 이종옥의 부인이 이종옥과 김영애를 간통으로 고소했다. 이렇게 잘 나가다가 천구백칠십오 년 유부남 음악가와 교제를 하다가 간통죄로 사회적 파문을 일으킨 후 잠시 활동을 중단했다. 이대로 연예계에서 사라지나 했으나 당시 세상을 뒤흔든 초대형 스캔들 박동명 사건으로 많은 여자 연예인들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활동을 중단하게 된다. 또한 사건에 연루된 여러 연예인과는 달리 상대가 재력가와는 거리가 먼 가난한 밴드 마스터였기 때문에 이 얼마나 순수한 사람이냐며 오히려 김영애를 동정하는 여론이 생겼고 오래 지나지 않아 다시 연예계에 복귀하게 된다.
당시 김영애는 매스컴을 통해 탤런트를 그만두는 한이 있더라도 헤어질 수 없다라고 밝혔으며 떨어질 수 없는 사이, 언젠가는 결혼식을 올릴 작정이라고 말하기도 했다. 결국 이들은 칠십구 년 결혼했지만 이십칠 년여의 시간이 흐른 지난 이천 년 이혼했다. 김영애 남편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결혼을 한 이종옥이라는 사람입니다. 이종옥, 직업은 음악인으로 밴드 마스터였지요. 나이는 김영애보다 열한 살 연상이었으며 이종옥은 당시 결혼을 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김영애 이종옥과 결혼을 하게 되고 김영애 아들을 낳게 되죠. 김영애 아들은 성장을 하고 미국 유학을 하는 도중에 조피디의 여동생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조피디와 김영애는 사돈지간이라고 할 수 있지요. 김영애 전남편 이종옥과 이혼은 이천 년에 하게 됩니다. 김영애 이혼 이유는 성격 차이였다고 하는데요. 김영애는 첫 번째 남편과 이혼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두 번째 남편 박장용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김영애는 당시 우울증과 여러 병을 앓고 있었는데 박장용이 운영하는 수련원에 김영애가 치료차 방문을 하면서 인연이 된 것이지요. 이후 김영애는 직접 본인이 체험을 하면서 느낀 것을 토대로 황토에 흥미를 가지게 되고 황토 사업까지 하게 됩니다. 김영애는 황토팩 그리고 황토 타일 등을 통하여 승승장구했고 이천이 년 매출 이십오억 원을 시작으로 이천육 년에는 천오백억 원까지 매출이 급상승하게 되죠. 그러나 김영애는 이천칠 년 이영돈 피디의 소비자 고발을 통하여 황토팩 중금속 함유 여부 검사 등이 보도가 되면서 김영애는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때 김영애가 너무나 큰 상처를 받았고 힘이 들어 병이 생겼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죠. 김영애는 이영돈 피디와 케이비에스와 법정 싸움을 벌이게 되지만 이미 사업에 큰 타격을 받게 되고 회복 불능할 정도로 힘이 들게 됩니다. 이후 김영애는 두 번째 남편이자 사업 파트너였던 박장용과 이천팔 년 이혼을 하게 되죠. 김영애는 황토 사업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연기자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 해품달을 찍을 때 김영애는 자신이 췌장암으로 투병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게 됩니다. 이때부터 김영애는 연기자로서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동시에 췌장암 환자로 투병 생활을 하게 됩니다. 사람이 좋다를 통하여 김영애 아들이 출연을 하면서 또 한 번 김영애에 대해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김영애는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그동안 너무 바쁘고 복잡하게 살아온 게 못내 후회스러워요. 앞으로는 즐겁고 행복하게만 살고 싶어요. 요즘 화면에 비친 제 얼굴을 보면 사람의 얼굴이 저렇게 편해 보일 수도 있구나 싶어 놀라워요. 이제는 아들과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어요. 김영애에게 췌장암으로 고생을 하고 있었을 때에 김영애 아들 이민우는 연기하는 어머니를 앞장서서 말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영애는 작품을 하지 않으면 고통스럽다며 눈을 감는 순간까지 열연을 펼쳤지요. 김영애 아들 이민우는 어머니 김영애를 추억하는 많은 이들에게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어머니와 절친한 친구들을 초대해 살아생전 어머니께 만들어드렸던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김영애 아들은 김영애가 아들에 대한 진심을 듣고 눈물을 쏟았다고 하는데요. 마음을 표현하는데 서둘렀던 김영애와 아들이었다고 합니다. 김영애 아들 이민우는 어머니와 함께한 이 년 반 짧은 시간에 미처 다 전하지 못한 진심을 용기 내 고백을 하기도 했는데요. 오랫동안 좋은 배우로 활약을 하고 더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